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정동원 군이 새해 맞이 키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13일 마이린 군의 유튜브 채널에는 마이린, 정동원 새해 맞이 키재기, 정동원 너 그새 많이 컸다. 2021년에 누가 키가 더 클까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날 마이린 군은 동원이 키가 좀 큰 것 같다. 그래서 새해를 맞아 동원이와 저의 키를 재보는 시간을 갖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측정 결과 정동원 군의 키는 157.6cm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마이린 군은 162.9cm로 정동원 군보다 살짝 컸는데요. 이에 동원 군은 옆에서 보면 차이가 많이 안 난다라며 자존심을 굽히지 않았고, 마이린 군은 너는 최근에 파마를 해서 좀 더 떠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정말 귀여운 티격태격이었는데요. 그러자 동원 군은 1년 뒤에 내가 더 커서 나타나겠다며 키는 고등학생 되면 다 큰다고 하더라. 나는 딱 키 180cm가 되고 싶다라고 희망했습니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평생 든든한 찐 절친으로 함께 성장해 나가길, 동원이 마이린 형제처럼 지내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마이린, 동원군 쑥쑥 자라서 돌이켜보면 재밌는 추억이 되겠네요. 동원이 앞으로 더 클 거야. 180cm 넘을 거야. 동원이 정말 심하게 귀엽다 등의 반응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오늘 15일 방송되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38회에서는 탑6 정동원 군을 비롯해 임영웅씨, 이찬원씨, 영탁씨, 장민호씨, 김희재씨가 소통 전문가인 김창옥씨, 육아박사 오은영씨, 정신과 전문의 양재용씨, 그리고 수학 1타 강사 정승재씨, 마술사 최현우씨, 댄스마스터 박지우씨 등등 한 팀을 이루어 대국민 고민 솔루션을 대방출할 전망인데요. 무엇보다 이찬원 씨를 비롯한 탑6는 명사 선생님들과의 만남에 앞서 교복을 말끔히 차려입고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선배로 대변신에 나서 시선을 강탈하며 오랜만에 교복을 입은 탑6는 추억의 타임머신을 탄 듯한 학생 시절을 소환했습니다. 과연 탑6의 6인 6색 교복 패션은 어떠한 모습일지, 학창시절에 담긴 다양한 추억은 무엇일지 호기심을 돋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찬원 씨를 비롯한 탑6는 명사6의 듀엣 무대가 더해지고 예상을 뛰어넘는 명사들의 수준급 노래 실력에 현장은 발칵 뒤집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탑6는 자신의 짝꿍 명사들이 신청한 노래를 불러 점수 대결을 펼치는 솔로 무대로 스튜디오의 열기를 끌어올렸는데요. 특히 정동원 군의 노래는 육아 박사 오은영 씨가 눈물을 흘려 가슴 먹먹한 뭉클한 장면을 안겨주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제작진 측에서는 새해를 맞이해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신청자분들의 고민을 해소하는 선물 같은 시간을 마련을 했다며 탑6의 학창시절 이야기와 고민 솔루션은 물론 명사들의 깜짝 노래 실력까지 감동과 반전이 속출한 명사 특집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동원 군이 출연하는 사랑의 콜센터는 바로, 바로 오늘 밤 10시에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현재 정동원 군의 춤 영상이 현재 빠르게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난 14일 한 유튜브 계정에는 정동원 춤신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최근 동원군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였던 댄싱퀸 관련 연습, 리허설, 그리고 무대 영상 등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영상에서 동원군은 함께 춤을 추는 임영웅씨, 영탁씨, 장민호씨와 함께 합을 맞춰나가며 안무를 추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일하게 댄싱퀸 멤버가 아님에도 댄싱퀸 안무를 대부분 기억하고 있었으며 남다른 열정과 삼촌들 못지않은 춤 실력과 꽁트 연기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리허설과 연습에서도 최선을 다해 춤을 추고 연기하는 정동원 군의 모습은 이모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현재 영상은 올라온 지 8시간도 안 넘고 수만 뷰를 기록하고 있고 공식 유튜브 채널이 아닌 점을 감안해 동원군이 귀엽게 춤을 추는 영상인 것만으로도 뜨거운 반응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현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동원군은 갈수록 빛이 나죠? 어떤 노래든 명곡으로 탄생시키죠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동원군이 부르면 어떤 곡이든 다 명곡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화수선님의 댓글인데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님, 언제나 핫하고 울 동원군의 좋은 소식 언제나 감사합니다. 영원히 같이 하고픈 울 가수님 승승장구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고은님의 댓글입니다. 동원이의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는 모두들 공감하게 만들기에 충분하다. 오래가도 변함없는 진국이다. 최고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미미님의 댓글입니다. 역시 울 동원 왕자님 최고예요. 멋있고 노래도 잘하고 착하고 정말 최고예요. 돌곰님 항상 좋은 소식 올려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돌곰님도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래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자, 끝으로 임재윤님의 댓글인데요. 동원 가수님 대단합니다. 기쁜 소식만 전해주니 국민의 비타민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빛이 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